어, 안녕하십니까. 장태풍 인사드리겠습니다. 어제는 그래도 메인에서 적중이 됐는데 좀 아쉬웠던 거는 삼복에서 제가 이제 잡을 수가 있었는데, 야, 조금 사경주 이거 이제 송암 레이서를 노렸는데, 야, 일을 인기 일위 마필이었잖아요. 아, 이거를 의외로 뒤로 돌리고 사 착, 오 착 한 팔 번, 칠 번 이걸 갔는데 팔, 칠, 십 이런 식으로 돌았으면 와, 엄청난 배당이었거든요. 야, 야, 천칠백 배가 넘었고 천삼백 배도 넘었고 그랬는데 이렇게 삼복에서 약간 좀 조합에 아쉬움을 줬던 그런 상황이었고, 그래도 복승에서는 좀 상황을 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메인 승부 적중이 됐고, 그러니까 이제 칠 주 연속해서 성공을 했고 이제 팔 주째 음, 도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었습니다. 실제로 이제 삼복승을 시행하고 나서는 음, 한 두세 주, 세네 주, 세 번, 두 번 정도 빼고는, 세 번인가요? 세 번인 것 같아요. 세 번 정도 빼고는, 아닌가요? 네 번인가요? 빼고는 그래도 거의 대부분 삼월 달부터 했나요? 사월 달부터 했나요? 한 팔 개월 동안 그래도 뭐 한 세네 번 빼고는 거의 승부를 매주 그래도 뭐 적든 크든 잡아드리고 있습니다. 어, 한 번을 적중이 돼도 좀 크게 이길 수 있는 그런 승부를 만들어내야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오늘 일요 승부도 제 나름의 이제 촉을 발휘해서 어, 준비를 좀 해놨습니다. 음, 그래서 좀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현장에서 뭐 좀 촉이 온다라든지 느낌이 오는 경주는 현장에서 좀 강도 조절을 잘 하고요. 자, 첫 번째 승부처는 제주 삼 경주를 선택을 했는데 뭔가 좀 촉이 오더라고요. 전승 환호가 대가리를 가는데 그렇게 막 앞서 있다고 생각되진 않고요. 육 번 대륙태자, 사 번 아라미소, 오 번 장타여걸, 뭐 이 정도가 팔리는데, 어, 저는 뭐 한 마리 좀 A급 같이 마필 한두가 보여서 이거를 이제 예, 승부를 했습니다.
기대해 주시고요. 음, 그 다음에 서울 어, 칠경주 요거를 이제 메인 프리미엄 승부로 했습니다. 음, 도깨비가 지금 이제 대가리 가는데 올 수 있고 뭐 그렇지만 부중이 좀 올라갔고요. 일 번 벵갈 프린세스, 뭐 구 번 유니온 킹덤, 그리고 두손 판타스틱, 런던 액티브 뭐 이런 정도인데 좀 혼전스러운 경주라고 생각했고, 어, 저는 한 마리 좀 저평가는 받고 있지만 한번 노려볼 그런 가치적인 마필 한두가 보여가지고요. 그거를 이제 예, 승부처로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그걸 가지고 한번 도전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, 제주 칠 경주를 이제 A급 세 번째 승부 경주로 선택을 했어요. 이제 음, 지금 번개왕자, 어, 황용시나 유명세 뭐 이 정도가 팔려나가는데, 저는 뭐 오히려 한 마리 무시는 받고 있지만 해볼 만하다 그런 생각이 드는 A급 마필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한번 좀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기대해 주시고요. 다음 서울 팔 경주 요걸 이제 메인 하이라이트 최대 승부처로 선택을 했는데 아주 비콘전 갬블입니다. 이번 울트라킹이 대가리 가고 있는데 뭐 크게 앞서 있는 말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. 그 다음에 어, 용비서울, 아 용비서울이 대가리 가겠네요. 용비서울이 대가리 가는데 뭐 지난번도 좀 그죠, 선행 나가서 했는데 상황에 따라서 너무 쉽게 타협할 그런 상황 아니라고 보고요. 그다음 뭐 팔 스트럽 스퍼트 빛, 구 번 글로벌 파워 뭐 이 정도가 팔려나갑니다. 저는 뭐 한 마리 좀, 음, 무시는 받고 있지만 뭐 능력에서 크게 밀리지 않고 뭐 조금 편안하게 타준다면 얼마든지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인데 무시를 받고 있어서 이거를 메인 하이라이트로 선택을 했습니다.
그래서 제주 삼 경주가 첫 번째, 어, 승부처고요. 그 다음에 음, 서울 칠 경주, 요게 이제 메인 프리미엄 승부처고요. 그 다음 제주 칠 경주 이제 A급 승부처고요. 그다음 서울 팔 경주 이제 메인 하이라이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 중에서 또 하나를 좀 잘 선택을 해가지고 예, 좀 믿고 함께 해주시는 팬 여러분께 좀 기쁨을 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자, 뭐 경마가 막 이렇게 쉽게 쉽게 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결국은 음, 하나를 잘 선택해가지고 거기서 배팅 강도를 올려서 제대로 먹어내는 것이 중요하죠. 물론 뭐 하루에 하나만 있는 건 아니에요. 때로는 뭐 이렇게 어떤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? 뭐 규칙적으로 하루에 하나 하나 이렇게 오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. 경마라는 거는 안 오다가 뭐 한 달 동안 아예 그런 기회가 안 오다가 갑자기 어느 시즌이 돼가지고 하루에 막 다섯 개가 올 수도 있고요. 세 개가 올 수도 있고. 그래서 음, 그런 때를 기다리기 위해서도 승부를 너무 많이 해서는 안 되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결국은 더 그래서 하나 정도씩만 선택을 하다가 이제 어느 날 기회가 왔을 때는 그동안에 배팅을 적게 하고 적게 했던 것들을 거기서 또 승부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좀 결국은 경마는 이게 뭐 말도 중요하고 뭐 능력도 중요하고 기술도 중요하고 뭐 그런 게 다 중요하지만 결국은 이게 배팅이기 때문에 배팅의 어떤 그 본질적인 그런 마음가짐을 제대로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, 어, 말이 어떻고 저떻고 이거는 그 다음 문제인 것 같아요. 더 본질적인 건 이거는 갬블이고 배팅이기 때문에 우리가 배팅으로서 접근을 하는 거고 갬블로서 접근을 하는 거지 무슨 하나 이거를 막 결과로서만 그렇게 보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승부처 준비해 놨고요. 현장에서 좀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팬 여러분 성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 그래도 월요 경마인데 <laughs> 정말 간만에 이 월요 경마라는 게 생겼는데, 어, 오늘 하루지만 그래도 이벤트 경마인데 잘해서 좀 솔직히 좀 지칩니다. 왜냐면 이게 목, 금토, 금토일 지금 나흘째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렇게 계속 가면 진짜 저는 만약에 이게 무슨 월요경마 이런 식으로 계속되면 저는 이거는 사 일은 진짜 못할 것 같아요. 삼 일은 할 수 있는데 사 일은 너무 힘들어서 좀 지치고 힘들기 때문에 사 일은 좀 쉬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영천경마가 생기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. 그땐 진짜 무슨 주사위 경마를 한다는 그런 얘기가 나오진 않을지. 제가 봤을 때는 그것보다는 아, 환급률을 올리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 요즘 마사회가 잘못 생각하는 게 경주수를 자꾸 늘리는 방향으로 가려고 하더라고요. 경주수를 늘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는 다음 문제죠. 팬들이 원하고 좀, 좀 더 많은 팬들이 즐길 수 있는 토대를 만들어 놓고 경주수를 그때 가서 좀 늘려달라 해서 늘리는 거는 참 좋은 거지만, 이게 단순히 좀 매출이 떨어진다든지 그래서 이걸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마사회 매출이 옛날보다 많이 떨어졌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고 환급률을 올리면 자연스럽게 팬들은 모이게 돼 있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맞죠? 상식이지 않나요? <laughs> 예, 상식적으로 갑시다. 예, 여러분 우리 기대해 주시고 오늘 월요 경마 월요 승부처 자 갑니다. 이상입니다.